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야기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 추석 연휴가 시작된 첫날이자 9월의 마지막 날 인사드립니다. 명절 때면 친지들이 모여 앉아서 여러 가지 시국에 대해서 이야기들을 나누시죠. 그래서 그것을 차례상 민심, 밥상머리 민심 이렇게 부릅니다. 자, 올해는 많은 기성들도 많이 자제를 하시고 서로 모이는 기회가 적지만은 그래도 가족들끼리 앉아서 이 시국 이야기를 좀 하실 것 같습니다. 올해 추석에서 쟁점은 아마 두 가지겠죠. 하나는 이른바 추미애 사태, 또 하나는 한국 공무원이 북한 해상에서 북한군에 의해서 사살된 사태, 그 두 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문재인 정권이 그 두 가지에 대해서 민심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휴가 시작되기 전에 조치들을 취했죠. 연휴 이틀 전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 사건을 전부 무혐의 처리를 했습니다. 서울 동부지검이. 그리고 연휴 하루 전 어제 피살 공무원이 월북을 하려고 했다, 이렇게 몰아가기를 시도를 했습니다. 우선 오늘은 제가 추미애 사태를 말씀드리고 추미애 사태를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내일 추석 당일에는 이 문재인 대통령이 과연 우리 국민이 피살되는 과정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어떤 일을 해야 될 일을 안 한 것이 무엇인지, 안 해야 될 일을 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한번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게 검찰이 면죄부를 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무혐의 처리를 다 했으니. 그런데 어떻게 따지고 보면은 검찰이 무혐의를 준 것이 아니고 추미애 장관 스스로 셀프 면죄부를 받은 것이죠. 셀프 면죄부. 검찰이 면죄부 줬다기보다 셀프 면죄부. 왜 그러냐면은 이 추미애 장관이 인사권을 행사를 하면서 검찰장급부터 일선 부장 검사들 다 인사를 했죠. 그래서 승진, 어떤 언전을 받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언전을 받은 검사들이 이 사건을 수사를 해서 면죄부를 줬기 때문에, 무혐의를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셀프 면죄부를 스스로에게 준 것 아니냐, 그런 이야기가 가능한 겁니다. 자, 그 면죄부를 받고 나서 추미애 장관이 앞으로 검찰개혁에 매진하겠다, 이렇게 소감을 밝혔습니다. 검찰개혁이라면은 지금까지 보면은 그 핵심은 윤석열 꼼짝달싹 못하게 만들기, 또 결과적으로는 궁극적으로는 윤석열 쳐내기, 이렇게 되겠죠. 제거작전 이렇게 될 텐데, 자, 앞으로 계획대로 이것이 착착 진행이 될 것인가, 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직 추미애 사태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여진도 남아있고 새로운 문제들도 제기가 되고 있는 그 상태죠. 일단 네 가지 추미애를 둘러싸고 있는 사면 초과로 감싸고 있는 그 일들을 보면은 일단 나머지 사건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고소 고발된 나머지 사건이 남아 있고 또 추가 고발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그 문제가 가장 핵심일 수가 있죠. 더 핵심은, 더 본질적인 문제는 자, 야당이 공격을 아주 거세게 하고 있고 이 민심이, 특히 추석 민심이 어떻게 흐를지 거기에 대해서 정권도 부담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첫째, 나머지 사건이란 건 뭐냐면은 특혜 휴가 의혹 이 사건은 혐의 없음으로 일단은 됐죠. 그런데 이 다른 사건들이 있습니다. 추미애 장관 아들 서모 씨의 그 다른 연루된 사건들, 가령 이런 것이 있죠. 추미애 장관 본인 이야기인데 추미애 장관이 정치자금 카드를 자녀들을 위해서 사용했다는 그거 의혹들이 있습니다. 딸이 경영하는 레스토랑에서 결제를 했고 또 아들이 훈련소 생활을 마치는데 추미애 장관은 다른 파주의 군부대에 가 있는데 그 논산에서 그 정치자금 카드가 사용됐다는 이런 의혹, 이런 의혹에 대해서 이 사건은 공공수사 2부가 배당을 받아서 본격적으로 수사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 장관 쪽에서 아들의 자대 배치, 용산으로 배치해달라는 청탁을 했다는 의혹, 또 평창동계올림픽 때 통역병으로 파견해달라고 청탁을 했다는 의혹, 이 의혹도 고발이 되어 있죠. 이것은 지금 이 면죄부를 준 서울 동부지검 수사 1부에 배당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면죄부를 줄 가능성이 높지만 어쨌든 이것도 논란이 계속 이어지는 상황이죠. 그리고 추가 고발된 게 있습니다. 법치주의 바로 세우기 행동연대라는 그 단체에서 추미애 장관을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로 그 대검에 고발을 했습니다. 청문회에서 보좌관에게 지시를 안 했다, 이런 거짓말로 청문위원들의 검증 업무를 방해했다. 그리고 또 하나 인사권자인 대통령이 그릇된 직무행위를 하도록 했다. 거짓 진술을 함으로 해서 인사권자가 혼란하게 만들었다, 이거죠. 자, 이런 것인데 실제로는 위정이죠, 위정. 그런데 왜 위정죄로 고발하지 않았을까? 자, 위정죄는 지금 추미애 장관의 경우에는 내가 보좌관에게 아들을 위해서 군부대에 전화하라고 시키지 않았다, 시킨 사실이 없다, 이렇게 위정을 했죠. 근데 검찰 조서에는 그게 다 나와 있죠. 전화번호 넘겨준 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고까지 받았죠. 채모 보좌관에게 보고까지 받은 정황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은 뭐 더 이상 부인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왜 위정죄로 고발을 안 하느냐? 추미애 장관이 위정을 한 것은, 그러니까 거짓 진술을 한 것은 인사청문회, 또 대정부 질문의 답변, 법사위 상임위 전체회의 여기서 했죠. 여기서는 위정을 해도 처벌이 안 됩니다. 국회법이 좀 이상한 구석이 있어서 위정으로 처벌되는 경우는 증인으로 나와서 국회 각종 회의 증인으로 나와서 청문회 같은 데 증인으로 나와서 증인 선서를 하고, 증인 선서를 하면서 내가 위정을 하면 위정의 죄로 처벌을 받겠다는 선서를 해야지 위정을 했을 경우에 위정죄로 처벌이 됩니다.
이 당사자가, 인사청문 당사자가 정인선서 안 하기 때문에 위증죄 처벌이 안 되는 거죠. 본회의 답변도 마찬가지고 대정부 상임위원회 답변도 마찬가지고 정인선서를 안 했기 때문에 처벌을 안 받습니다. 처벌 규정이 없는 겁니다. 자, 추미애 장관은 판사 출신이죠. 이 법을 잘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27번 국회 각종 회의에서 27번이나 본인이 보좌관에게 지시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거짓으로 이야기를 한 것이죠. 검찰이 무혐의를 주면서도 그 안에 내부에서 좀 갈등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이거 무혐의 도대체 이게 이런 게 있는데 무혐의가 되느냐. 그러니까 무혐의로 가되 그 정도 거짓말한 것은 밝히기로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새로 추가 고발된 것이 이거 외에 공무집행 방해 외에 당직병사 현모 씨가 있습니다. 이 사건을 처음 제기를 한 사람. 이것을 추미애 장관 측에서 허위 폭로라고 막 비난을 했죠. 통한 사실 없다 막 그렇게 이야기했고, 심지어 민주당 황희 의원은 단독범이라는 표현까지 썼습니다. 이 단독범이 아니고 그 현모 병장이 단독범이 아니고 배후 세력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단독범이라고까지 이야기했습니다. 황희는 이 당직병사 현모 씨와 서모 씨, 추 장관 아들의 통화 내역이 검찰 수사에서 밝혀지니 당장 사과를 했죠. 황희 씨는 사과를 했는데 이 당직병사 현모 씨는 추미애 장관에 대해서도 사과하지 않으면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고소 사건이 또 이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추미애를 옥죄고 있는 것은 윤석열의 도발 가능성입니다. 이 특혜 병가 사건을 처리할 때도 다시 그 수사팀 동부지검 지검장과 또 충돌을 했다는 이야기가 있죠. 좀 보강 수사를 하라. 지금 당장 무혐의 하지 말고 보강 수사를 하라는 지시를 내렸는데 그것을 묵살해버리고 동부지검에서 수사를 종결시켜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윤석열 총장도 속으로 벼르고 있을 텐데 일단 이 사건은 다시 검찰 수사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혜 병가 사건이, 다른 사건 말고 특혜 병가 사건이 다시 수사 대상 가능성이 있는 것이 고발인이죠. 이것을 고발하는 것은 야당인 국민의힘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이 이번에 동부지검이 엉터리 수사를 했다. 그래서 불복하겠다 하면서 그 절차로 서울고검에 항고를 하기로 했습니다. 조만간 항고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서울고검이 다시 이것을 수사할지 여부를 결정을 하고 수사를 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서울고검장이 만만치 않습니다. 추미애 라인과 약간 결이 다릅니다. 고검은 별로 중요 사건을 잘 다루지 않죠. 그래서 거기까지 측근들을 배치시킬 여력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조상철 서울고검장은 윤석열 검찰총장과 사시 동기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친정부 성향이었죠. 그래서 이성윤, 친정부 검사의 핵심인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과 충돌을 한 적도 있습니다. 서울고검장에 취임한 바로 그 직후에 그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선배인 고검장 사무실로 찾아왔죠. 조상철 서울고검장 사무실로 찾아가서 그때 당시에 기억하실 겁니다. 이 육탄전을 벌인 검사 두 사람, 한동훈과 정진웅. 그때 정진웅을 서울고검에서 감찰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 이성윤이 선배 조상철 고검장을 취임 직후 찾아가서 정진웅 감사를 미루라 이렇게 고성을 지르면서 겁박을 했다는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상철 그 서울고검장은 일단 친정권 검사에서는 좀 따로 결이 다른 그런 그 검사이기 때문에, 고검장이기 때문에 이것이 고검에서 다시 수사를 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윤석열, 조상철 두 동기가 호흡을 맞춰서 추미애 또 추미애 주변을 수사할 가능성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윤석열 검찰총장 같은 경우는 보강수사를 하라는 지시를 김관정 서울동부지검장, 추미애 검사장이죠. 김관정 동부지검장이 목사라고 무혐의를 강행을 했기 때문에 윤석열 검찰청장이 동부지검을 감찰하라고 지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동부지검 대검 감찰부장은 또 친문 쪽입니다. 그리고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듯이 특임검사를 임명하거나 특별수사단 설치로 대치구도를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특임검사 특별수사단도 추미애 장관의 승인을 받도록 추미애 장관이 다 만들어 놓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자체로 이것을 만들어야 한다고 법무부 장관에게 이야기하고 감찰하라고 하는 그 자체가 이 여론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민심이 그쪽으로 확 쏠리면 안 할 수도 없는 그 상황으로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민심의 움직임이겠죠. 지금은 정권 말기입니다. 정권 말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27번이나 국회에서 거짓말을 한 추미애 장관에 대해서 무혐의 결정을 내린 데 대해 지금 민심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야당도 이것을 그냥 지나갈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야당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항고도 하고 또 특검을 추진을 합니다. 특별검사 추진을 하는, 물론 야당의 수가 불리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겠지만 이것도 이수화는 시켜야 되는 거죠. 이수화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연휴가 끝나면 바로 시작되는 정기국회 국정감사 아마 법무부 국정감사에서 이 추미애 사태가 최대 쟁점이 되면서 제대로 된 국정감사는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정치적 폭발력이 아직 남아있는 것이죠. 그래서 추미애 사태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고 추미애 장관 입장에서는 사면 초과에 아직은 갇혀있다. 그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